안녕하세요. 십일월 삼일 이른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썸네일에 낙폭과대를 이용한 수익내기라고 적었는데요. 어, 저는 유료방도 아니고 어, 그럼에도 많은 이 에이치엘비에는 십오만 명 이상의 주주분들이 계시고 어, 또 어, 그 많은 개인 투자들 중에서 주식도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이 자칫 고점에서 어, 많은 물량을 사셔서, 사셔서 많이 고통받는 시간이 진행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단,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음, 정말 몇 종목이 안 되는 거의 하지를 않는데 에, 저점을 공략해서 어느 정도 욕심을 피우고 어, 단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최근에는 시월 십오일 이후부터 좀 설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장기 투자이고, 어, 에이치엘비에 또는 주식 종목에 뼈를 묻을 생각은 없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가되, 에, 때로는 잠시 잠깐 단기 또는 데이 트레이딩 이런 것처럼 시간이 있다라면 이렇게 병용을 합니다. 어, 오늘 에이치엘비는 오십구만 주의 거래량이 됐고요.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의 양시장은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아, 그리고 현재는 두 시가 조금 넘고 있는데 이제 자야 되겠고, 음, 현재 나스닥은 삼십 포인트 영 점 이 퍼센트의 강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백칠십사 원으로 이 원 정도 하락을 했고, 어, 고객 예탁금은 육십육조 칠천삼백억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용잔고는 이십삼조 육천억 원을 보이고 있고요. 에, 그리고 때는 바야흐로 십일월입니다. 십이월에는, 어, 산타랠리 이런 뭐 신년랠리 이런 거 있지만 최근 오, 육 년 동안은 산타랠리에서, 어, 십이월의 장세는 그렇게 좋지 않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현재 에이치엘비는 고점 대비 이와 같이 보면은 상당히 고점에서 저점, 그리고 고점 대비 저점, 즉 낙폭과대에 위치하고, 어, 그러면 보조지표상으로도 보게 되면 그라운드 상태, 바닥 상태, 너무 많이 팔았어, 이렇게 요 위에, 에, 붉은 요 동네를 우리는 달동네, 여기는 물동네, 에, 지나치게 과열이 되었다, 지나치게 응축되었, 응집되었다 또는 축소되었다, 어, 시장의 투자 주체자들이 이렇게 몸사리고 있다. 네, 이러한 것을 우리는 과매도 영역이라고 그럽니다.
에이치엘비는 다양한 그러한 모멘텀, 임상 모멘텀들을 가지고 있죠. 최근에는 나노코박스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했었고, 어, 이제, 어, 십일월 이일 화요일 장에서는 사만 삼천팔백 원을 기록했고요. 아직은 오일선에서 조금 이동평균선에서 주가 이동평균선에서, 어, 조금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저는 개인적으로 사만 이천 원 정도에 조금씩 걸어놓는 그러한 형태로, 어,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긴급 승인 정도의 갑작스럽게 나올 때라든지 또는, 어, 반등의 모색을 해서 이십일선 또는 오만 원까지의 상승을 하면은 욕심을 피우고 소폭 익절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하게 되면 장기 물량은 장기 물량대로, 단기 물량은 단기 물량대로 이렇게, 에, 비율 조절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해낼 수가 있다. 어, 현재 그래서, 음, 상당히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멘텀의 보조지표상으로 과매도 영역, 지나치게 매도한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골든 크로스로 터닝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요. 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오일선에서 이렇게 상승한, 그러면 이제 오일선이 떨어지는 오일선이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겠죠. 음, 그러면서 한두 번 정도는 오일선 아래로 장중으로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추격보다는 좀 인내심 있게, 음, 보유 물량은 어느 정도 있으니까 따라서, 어, 만 이천 원 정도 중반, 육백 원, 칠백 원 정도로 이렇게 어, 걸어 두시는 것도 단기 물량은, 음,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에이치엘비의 대차잔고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에이치엘비는 공매도가 구천육백팔십칠 주가 나왔고요. 어, 그리고 대차가 육만 칠천 주가 대차, 그리고 상환은 팔만 삼천 주. 어, 여전히 상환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대차 잔고는 천사백육십팔만 주, 천사백오십만 주로 밑으로, 어, 다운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누가 그렇게 또다시 대차를 했는가를 하게, 음, 살펴를 보게 되면 일. 음, 외국인이 삼만 주를 대여를 하고, 그리고, 어, 오만 육천이백팔십팔 주를 외국인이 또 차입해 갔습니다. 아, 나머지 이만 육천 주는 어디에서요? 요 증권에서, 내국인에서 이렇게 빌려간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사만 팔천팔백칠십팔 주를 빌려오고 상환은 사만 육천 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여전히 최근 시월 이십구일에 백만 주를 차입을 하면서 여전히 대차잔고는 육백구십만 주가 되고, 오늘은 이천팔백칠십 주가 대차잔고가 늘어난 모습이네요. 사만 육천 주를 상환했지만 또 사만 팔천 주를 또 차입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사만 팔천 주는 누가 이렇게 또 해결을 했는가를 보게 되면, 음, 외국인은 관여하지 않았네요. 천삼백 주를 차입 빌려왔고, 어, 내국인이 사만 팔천팔백칠십팔 주, 투신에서 사만 사천 주를 빌려갖고, 빌려주고 증권에서 사만 칠천오백칠십팔 주를 빌려왔습니다. 이제 공매도를 한번 살펴를 보게 되면, 어, 현재, 에, 에이치엘비는 사백육십만 주, 어, 공매도가 재개되기 사백팔십만 주인데 이십만 주가 줄어든 그러한 모습입니다. 공매도도 줄어들고 대차고, 대차도 조금씩 줄어들고, 어, 그러면 반등의 모습을 이렇게 하고 있는, 어, 그래서 저점을 잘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분봉의 모습으로 또 시장 상황을 한번 볼게요. 이것이 에이치엘비인데 에이치엘비는 저 고점들이 점차적으로 낮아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만 원에서 이런 것을 round figure라고 하는데 이 가격에 머물렀다가, 아, 시월 이십일 이렇게 가격 조정이 심화가 됐고, 어, 지금은 만 이천 원도 하회가 했던 만 천오백 원까지 에이치엘비가 되어 있었는데 이것은 지나친 투매로 보여지고, 어, 사만 삼천 원 아래와 사만 이천 원 요 밴드 내에 들어오게 되면, 어, 오늘 아, 어제 아침 사, 십일월 이일의 저점이 사만 이천칠백 원 정도였었죠. 그 정도 근방에 이하 정도에서 걸어두면 되겠다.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는가? 안 사시면 됩니다. 고점은 안 사시고 현금은 들고 있으면 되죠. 그리고 장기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급하게 서둘러서 진입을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아주 아주 짠돌이처럼 낮은 영역에 이렇게 걸어두는 것이 라고 한다면 보통 철컥하고 걸리, 걸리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저는 그와 같은 매매로 이렇게 임하고요. 단기를 할 적에 추격하지는 않습니다.
어, 십일월 중에는 반등을 한번 나올 정도로 하고, 그럼에도 가장 낮은 위치에서 사시기를 바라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움직임을 보게 되면, 어, 여기에서 만 사천 원 정도, 어, 지난 팔월 말일에 만 칠천 원에서 만 사천 원까지 가격 조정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현재는 만 오천 원 이하 정도, 그리고 그 아래 만 사천 원 정도에 오게 되면, 에, 고점 대비 낙폭과대, 그래서 다시 한번 최소한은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는 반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추격보다는 만 오천 초반까지는 괜찮고, 가급적이면 그 아래에서, 어, 이렇게 하면서 현재 이렇게 기간 조정으로 움직임이 보이고 있네요. 가격 조정은 멈추고 이제는 서서히, 어, 만 오천 원 정도 횡보 이 호 기준선으로 해서 그 이하라고 한다면 상황을 보면서 분봉, 이제 투자자분께서 분봉, 내가 오 분봉을 보겠다, 십 분봉을 보겠다, 육십 분봉, 백이십 분봉, 이러한, 음, 기술적인 분석, 그러한 부분으로, 어, 가장 좋은 자리, 에, 조급해하지 않고 저점을 공략을 해서 낙폭과대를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십일월의 월봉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부터 보겠습니다. 어, 현재 월봉의 에이치엘비를 보게 되면 현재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시월봉은 상당히 거래량이 적었었지요. 그리고 이격이 상당히 줄어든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월봉에서 삼 개월간의 윗꼬리는 좀 있지만은 상승의 흐름이었고, 시월봉, 시, 음, 베트남에서 들려오는 우리 낭보에 대한 소식, 긴급 승인이라고 하는 거, 어, 요것으로 인해서 슬금슬금 주가가 밀렸 던 상황입니다. 긴급 승인이 지연이 되면서, 어, 십일월에는 긴급 승인이 나오게 될지는, 어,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요. 너무, 어, 조급하게 성급하게 기다리지는 마시고 하루하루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현재 오, 음, 월봉은 오월봉의 아래, 음, 시월봉과 오월봉 사이에 있어서, 음, 앞전에 있는 월봉에도 모습을 보이게 되면, 어, 여기에서는 많이 머물렀던 그러한 위치도 이렇게 보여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현재 오월봉 위에 있는 요 부분에 머물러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락을 할 적에 시월봉에서는 거래량이 그렇게 동반되지 않은 걸로 봐서는 시월봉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음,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기에 십일월 달에는 어느 정도 이 몸통의 절반까지 정도는 그러면 어느 정도의 가격이 될까요? 만 칠천 원 정도가 되겠네요. 어, 현재 만 오천사백오십 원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만 칠천 원대, 만 팔천 원대까지는 십일월에 기대해 보지도 않을까? 낙폭과대의 반발 매수에 의한 기술적인 모습이죠. 이렇게 기술적으로 바라보면서 또는 세계보건기구나 또는 자국 내에서의 긴급 승인이나 유의미한 어떤 결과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에 부여가 된다라면 생각지도 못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따라서 우리는 주가에 있어서 기술적 분석은 삼십 퍼센트 미만 참고 상황이고 나머지는 기업적인 펀더멘탈 차원의 기업 연구를 많이 하는 것이 주가 상승에 있어서 수익에 있어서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힘들되시고 오늘 수요일에서는 저점을 잘 주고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도 살펴보시고 그래서 지금은 하방 경직된 모습이 되지 않는가. 만 오천 아래 또는 음, 사만, 음, 에이치엘비는 사만 삼천 원대 아래 사만 이천 원과 삼천 원 그러한 밴드에서 어, 잘 공략을 해서 단기적인 수익도 한번 내보시기를 에, 함께 빌어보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